전화요?
전화 전화 오고 있어.
전화가 왜 와?
전화 오고 있어. 네, 여보세요?
안녕 엑소.
어?
뭐야?
넌 누구냐?
엑소의 사다리 타고 세계여행 시즌 쓰리에 온 걸 환영해.
어, 안녕.
안녕.
나는 이번 여행 여행을 함께할 에리야.
와.
죄송한데 그 목소리 변조부터 끄시죠.
무슨 컨셉이야 이거? 웃지 마. 과몰입해, 과몰입해.
현타 오지? 현타 오지?
누군지 알고.
어? 과몰입해. 기분 어때?
너무 좋아.
몇 살이야?
나는 백 살이야.
<laughs> 백 살이래.
뭐라고?
말 나도 되지 에리? 말 나도 되지 에리?
어, 편하게 해.
아, 누굴까 너무 궁금하다.
왜 전화했어?
귀엽다 목소리.
왜 전화했어?
멤버들 여행 스타일이 어때? 계획형, 즉흥형 정말 궁금해.
말투 뭐야?
나는 완전 계획형.
나는 완전 계획형.
나도 나도 계획형인 것 같아.
나는 가는 건 즉흥이고 가서부터는 계획이야. 태훈이는?
즉흥.
즉흥이지 완전.
음, 그럼 나만 좀 다르네. 그럼 나 여기 앞에 내려줘. 달팽이 펜션에서.
그래도 돼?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러면 남해 여행이니까 남해로 이행시 해줘.
세훈이가?
누가?
너, 너, 야, 해줄게, 하자.
남.
남.
<laughs> 남자는 말이야.
해.
해봐.
해봐요.
해봐, 해봐.
아, 해봐. 아, 해봐.
어. 남의 에리한테 남의 이행시 시켜봐.
에리야, 너 남.
남해로 와서
해.
해.
해보고 싶은 게 많다.
오! 에리야, 너가 <laughs> 방송 나와야겠다.
아니야, 이제부터 남해 관련 퀴즈를 내볼 거야.
어, 좋아, 좋아.
어, 좋다. 재밌다.
일 등한 사람은 선물 있어.
오, 고마워.
네?
응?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인형은 남해군의 마스코트 인형입니다.
어, 인형도 있구나.
걔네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뭐라고?
이 인형의 이름.
그럼 우리가 어떻게 알아?
이름 두 개의 이름.
아, 일단 몇 글자야, 몇 글자.
세 글자씩.
머리에 호랑이 무늬가 있거든.
아, 이거는 우리 호랑이 해라서.
아.
근데 봐봐, 가슴이 물방울 모양이야.
어, 물, 남의 물 말.
그러니까 물, 그러니까 물, 바다, 약간 요런 걸로 돼 있거든.
왼쪽 여자애는 남순이.
그럼 쟨 혜순이냐?
방금 전에 한 개 나왔어.
남순이야 진짜로?
남순이, 남순이, 정, 남순이.
남순이야 진짜로?
정답, 세훈 정답.
남순이 맞잖아. 혜순이, 남순이.
세훈 정답. 정답, 세훈 정답. 남돌이 남순이. 어.
해돌이 혜순이.
누가 대답했어?
나.
카이.
준면이. 수호.
다시 정확하게.
카이.
해, 뭐야? 해돌이 혜순이.
맞나 보다.
하나는 맞았어.
뭐야?
세훈이 정답. 세훈이 정답. 해돌이 남순이.
카이, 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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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순이.
해순이는 맞았어.
봐봐, 해순이 맞아.
남돌이 해순이.
아니야, 해야.
해?
아, 세훈이 정답. 해남이.
해순이는 맞는 거잖아.
아니, 지금 해남도 맞아. 내가 볼 때 해남 뭐야?
호랑이래.
세훈이 정답. 세훈이 정답.
나 맞다.
해랑이, 해랑이, 해랑이.
아니지. 해돌이, 해돌이.
맞다.
해돌이.
맞다.
해돌이. 아니, 뭐 다.
해봐, 수호 형 해봐.
해랑이, 해랑이. 해, 해랑이, 해랑이.
해봐, 수호 형 해봐.
해랑이가 어떻게 해랑이야? 어?
어, 어, 해랑이 해순이야?
어?
에랑이 해순이.
오, yes.
해랑이는
에랑이 해순이.
해랑이는
수호 정말 잘했어.
어, 고마워.
이 번 문제.
별명은 무엇일까요?
정답 사 번 거북선.
정답! 세훈 정답! 세훈이 정답! 세훈이 정답! 이 번 세훈 이 번.
이 번 카이.
오케이.
아,
느티나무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아, 오케이.
세훈 이 번 삼백이십 살.
삼 번 육백사십 살. 오케이.
아.
받아먹기.
대박!
아,
사 번 문제야. 남해의 유명 특산물이 아닌 것은? 일. 유자,
유자.
마늘, 삼. 죽방멸치,
멸치.
미역.
오. 시금치.
미역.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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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시금치.
이 번 마늘.
오 번 시금치.
맞다. 나 맞다. 카이. 맞다. 나 맞다. 카이. 일 번.
일 번 유자 맞아. 남해,
유자.
남의 유전자는?
남해 쪽엔 유자 유명해. 응.
편견이야 그거.
정답 사 번 미역. 정답 사 번 미역.
미, 미역이야.
어?
미역이 근데 특산품이 아니야? 바다인데?